주어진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일꾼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전도사로 있을 때 학생부를 섬기면서 한 번은 새벽 기도를 같이 하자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날 가보니까 아무도 오지 않고 한 학생이 자기 집이 거의 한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옛날에는 다섯 시에 새벽 예배를 하고 이렇게 했으니까 아마 네 시쯤에 일어나서 새벽 예배를 오지 않았을까. 둘이 앉아서 새벽 예배를 하면서 그 학생이 크게 흘리는 이게 눈물의 기도를 제 마음에 이제 기억하고 있었는데, 제가 한국을 떠나올 때쯤 돼서는 그 학생이 대학을 진학을 했는데 사 년 동안 재수도 아니고 사 년 동안 재수를 해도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못 들어가는 것을 보고 제가 좀 안타깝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왔었는데, 나중에 한 십여 년 지나서 만나보니까 대학 교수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 자기가 원하는 대학은 못 들어갔지만 이제 지방 대학에 잘 알려지지도 않은 대학, 그리고 남들이 전혀 모르는 과에 들어가 가지고 공부를 하니까 그 사람, 그 학생을 다른, 어, 학교에서 계속 키워 준 것입니다. 그래서 박사학위까지 그 학교에서 받아가지고 남들이 안 하는 전공이니까 어, 지금 대학 교수 자리가 힘든데 경쟁이 없으니까 그냥 그, 어, 그 학생이 어느 날 교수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도 내가 지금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그때 그 기도를 나도 기억을 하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기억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수고와 헌신과 기도의 눈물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해 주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살아계시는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 he, 어, 하나님께서 he, 어, 하나님은 어, 리워드 하시는 하나님이다. 리워드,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말씀을 이렇게 해주시고 있는데, 우리의 기도와 헌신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반드시 리워드 해주, 보상을 해주시는 하나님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큰 상을 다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어, 본문에서는 다윗이 두 사람을 하나님이 기억하는 사람으로 소개를 하고 있는데, 한 명은 디모데입니다. 빌립보 교회에 사람을 파송을 하려고 하니까 다른 사람은 내가 믿을 수가 없고 오직 이 한 사람 디모데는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진실되게 생각할 사람이다라고 추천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이십오 절 이후에서 삼십 절까지는 에바브로디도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 에바브로디도는 바울의 옥살이 하는 것을 뒷바라지하라고 빌립보 교회에서 보낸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옥수발을 하면서 자기가 생명을 위협을 무릅쓰고까지 진심으로 전심을 다해서 섬겼던 사람이라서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좋은 일꾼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하면 이 두 사람과 같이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일꾼, 하나님이 서기를 원하시는 일꾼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죽도록 충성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 장 삼십 절에 보니까 그가 에바브로디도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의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죽기에 이르기까지 이 에바브로디도가 빌립보 교인들이 다 섬기지 못하는 것을 섬기려고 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그리스의 제일 북쪽 동쪽에 위치한 지역이고 지금 사도 바울은 이탈리아 로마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리가 지금 거리를 따져도 한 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아마 걸어서 이렇게 가려고 하면 한 달 반여가 아마 걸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 빌립보 교회에서 보내고 있는 그 연보도 들고 가야 되고 이렇게 하니까 마음은 급하고 아마 있는 힘을 다해서 아마 빨리 가려고 애를 많이 썼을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도착해서도 사도 바울을 전심으로 힘을 다해서 섬기다 보니까 과로하고 질병이 걸려가지고 실제로 오히려 도우려 왔던 에바브로디도가 거의 죽게 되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마음이 간절해지겠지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나를 섬기를 위해서 왔는데 이게 죽으면 안 된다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했더니 이 에바브로디도가 그 질병에서 신속하게 고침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빨리 전하려고, 전하려고 에바브로디도야, 너는 빨리 빌립보에 가서 네가 살았다는 것을 알려주라. 그렇지 않으면 빌립보 교인들이 너무 너를 근심할 것이다. 이렇게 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 에바브로디도는 죽을 힘을 다해서 있는 힘을 다해서 충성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수넴 여인이 바로 이런 헌신을 했던 사람이죠. 어, 엘리사가 자기 집 앞을 자꾸 다니면서 어, 이 사역을 하니까 아예 자기 집 위에 어, 지붕 위에 이렇게 펜트하우스를 만들어 가지고 엘리사가 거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를 제공해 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말했지만 이 엘리사가 마음이 자기가 마음이 계속 안타까워 가지고 이 집에 뭐를 도와줄 게 없, 없을까 그걸 좀 물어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수넴 여인은 뭐 집도 있고 하니까 우리가 별로 도움, 어, 다른 게 도울 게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자기가 더 애가 타니까 게하시한테 어, 이 집에 뭐가 필요한지 네가 좀 연구를 해봐라 이렇게 하니까, 아, 이 집에 나이가 들었는데 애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내년 이맘때 애가 있으리라 이렇게 기도를 해주니까 정말 애가 생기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애가 이제 어느 정도 자랐다가 들판에 나가 있다가 일사병으로 죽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이 여인이 엘리사에게 찾아가서 내가 아들을 주려고 안 했는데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꼭 살려주셔야 됩니다 하니까 엘리사가 어, 갈급한 심령이 생겨가지고 그 애에게 와가지고 자기의 몸을 그 애 위에 얹고 애를 살리게 되었다 하는 기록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전심으로 섬기고자 할 때 질병도 고쳐지고 하는 이런 일들이 어, 이 에바브로디도에 있는 사건과 비슷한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섬길 때 전심을 다해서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 장 십 절에도 보니까 서머나 교회에 향해서 너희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래야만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내가 어, 내게 주리라 라고 어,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바브로디도가 이렇게 중, 어, 죽도록 충성하게 된 것은 어, 어디에서 들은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그렇게 살았으니까 그걸 보고 자기도 아, 섬기려고 하면 이렇게 섬겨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이 장 십칠 절에도 보니까 바울이 빌립보 교회의 믿음의 성장과 섬김의 완성을 이루기 위해서는 내가 순교의 피를 흘려도 아깝지 않다라고 자기가 죽을 각오가 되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또 실제로 루스, 어, 루스드라라는 지역에 가서는 돌에 맞아서 죽으면서 복음을 전했고, 빌립보 교회에 가서도 자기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매를 많이 맞고 죽을 뻔하는 그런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지, 어, 그, 어, 지진을 일으켜서 옥문을 열고 나오게 하는 이런 모든 섬기는 주, 생명을 걸고 섬기는 지도자를 보니까 그 밑에 생명을 걸고 섬기는 제자들이 생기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것을 보면서 아, 꼭 제가 섬기는 만큼 여러분들도 섬기게 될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물론 뭐 다른 모든 교역자들도 하는 이야기가 다 목회자가 섬기는 만큼, 목회자의 수준만큼 평신도도 따라온다 이런 것을 생각하면 저도 많은 부담을 이렇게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또 있는 환경에서 교회를 섬길 때 다 지도자가 아닙니까? 여러분이 섬기는 만큼 여러분의 부원들과 가족원들도 하나님을 섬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좋은 지도자가 되기를 소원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던데 최근에 이제 순교자들을 발굴하는 과정에서 알려주신 분이 문중경 전도사님, 전도사님이라고 하는 여자 전도사님이 계시죠. 아, 자기가 십칠 대 때 시집을 가가지고 소박을 맞아가지고 쫓겨나가지고 어, 어, 갈 데가 없어가지고 어, 유리방황을 하다가 죽을 결심도 여러 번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다가 예수님을 삼십칠 세에 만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때서부터 있는 힘을 다해서 그 신안군에 있는 천 개의 섬을 늘 돌아다니면서 그 모든 교인, 어, 그 불신자든 신자든 그 사람들의 모든 사정을 다 돌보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어, 그런 영향력을 받았던 한 사람이 씨씨씨를 창, 어, 창립했던 김준곤 목사님이라는 분이죠. 그분이 간증하는 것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디가 아픈지 어, 어, 그분이 물어보시고 머리가 아프다 하면 머리를 쓰다듬고 할머니가 손자를 쓰다듬듯이 기도하는 모습이 제 마음에 확 박혀 있습니다. 어, 거기는 돈도 없고 약도 없고 병원도 없어서 하나님께서 직접 고쳐주셔야 됩니다라고 늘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어, 그 손을 대기만 하면 신자든 불신자든 다 고침을 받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있는 곳에는 경찰도 필요 없었습니다. 도박하는 곳이 있으면 자기가 찾아가서 도박을 못하게 막고, 집안 부부싸움이 나면 그 집에 가서 그 문제를 해결해주고 모든 마을의 문제를 이분이 다 해결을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마치 목민센터가 되어서 인간을 돌아보는 그런 목자였다라고 말하면서 한 동네에 문준경 전도사님 같은 분이 계시기만 한다면 그 마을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았다. 이런 어, 어, 간증을, 기억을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온 섬을 돌아다니면서 있는 힘을 다해서 섬기게 되니까 거기로부터 유명한 인재들이 많이 나왔는데, 김준곤 목사님, 또 이만신 어, 그, 어, 총회장을 지내셨던 분, 저 정태기라고 하는 유명한 교수님, 또 이인제라고 하는 정치인 말고 유명한 부흥사, 이런 분들이 다 이 한 여인의 끊임없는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나오게 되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우리 자손들에게 또 우리 교회에 좋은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헌신된 일꾼이 되어야 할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해보고 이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둘째는 종으로 섬길 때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사람들은 다 자기의 일을 구하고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그러나 디모데만은 진실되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섬겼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와서 섬기지만 자기가 경험을 해보니까 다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또 때로는 리더가 되기 위해서 경쟁하는 마음으로 섬기기도 하고, 개인적인 복 때문에 복을 위해서 섬기기도 하고, 다 자기 이권을 가지고 섬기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디모데만은 진실되게 하나님을 위해서 섬기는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디모데의 진실한 섬김이 어디에서 왔는가 하는 것을 이십이 절에 말하고 있는데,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이렇게 수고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수고하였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가 아, δουλεύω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이 둘로스라는 말에서 나온 것입니다. 둘로스라는 말은 이제 종이라는 말이죠. 이 말은 아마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둘로스에서 δουλεύω가 나왔는데 종처럼 섬기는 시간을 많이 가졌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일 차 전도, 이 차 전도, 삼 차 전도를 계속 따라다니면서 종처럼 섬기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으로 계속 섬기고 있으니까 나중에 디모데의 연단이라고 했는데, 이 연단은 같은 헬라 말이 어, 검증된 인격이라는 말로도 이렇게 쓰여집니다. 그래서 현대인의 번역에 보면 디모데의 검증된 인격을 너희가 아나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종으로 오래 섬기다 보니까 인격이 검증되어졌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순수하게 쓰임을 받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 와서 섬길 때에도 꼭 반드시 지나는 과정이 먼저 종으로 섬기는 과정을 꼭 거쳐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 오면 남들이 시키는 일은 하기가 싫죠. 리더는 되고 싶은데 누가 이걸 해라 저걸 해라 이렇게 시키면 종되는 것을 굉장히 마음에 불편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저도 늦은 시간까지 어, 얼마 전까지 다 부교역자로 제가 있었지 않습니까? 공부한다는 구실은 있기는 했지만은 제가 나이가 들어서도 늘 부교역자로 있는데 다른 부목사로 오신 분들은 다 삼십 대 후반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십수년 동안을 그 사람들 밑에서 종으로 이제 오랫동안 있었죠. 어려움들도 많이 있었지만 저도 거기서 연단을 좀 많이 받고 겸손한 것을 배우고 종으로 섬기는 과정을 많이 이렇게 배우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 과정을 꼭 지나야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도 모세의 종으로 시종으로 오랜 동안 servant로 있으니까 리더의 자리에 가니까 자기에 맡겨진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처럼 우리도 교회 와서 해야 될 일은 종으로 계속 섬기면서 연단된 인격을 가지는 proven character를 가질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용해 주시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이제 교회에서도 섬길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며느리를 만나면 내가 시어머니가 아니다, 나는 며느리의 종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아들 또 딸 이런 자녀들도 이제 내가 저들의 리더가 아니라 내가 저들의 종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손자 손녀도 있지요. 손자 손녀도 내가 저들의 종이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종으로 이들을 끝까지 섬겨야 되겠다, 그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리더로 세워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한국의 전북 아, 김제에 금산교회라는 교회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천구백 년도 초에 조덕삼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 조덕삼이라는 분이 그 지역의 유지였거든요. 유지였는데 그 지역에 이자익이라고 하는 젊은 청년이 이제 남해에서 올라와서 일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찾고 있으니까 자기 어, 마, 마, 마방을 지키는 마부로 이렇게 고용을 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이 두 분이 다 데이트라고 하는 선교사를 만나가지고 예수를 믿게 되고 세례를 받아가지고 어, 둘 다 집사가 되고 영수라는 직분이 옛날에 있었죠. 영수도 같이 되었. 근데 장로 투표를 했는데 이 이자익이라고 하는 머슴이 먼저 장로가 되어진 것입니다. 나이도 한 이십 세나 정도 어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 조덕삼 장로가 깍듯이 그를 섬기게 되어지고, 그리고 이분에게 소명이 있는 것을 알고 이자익을 다 신학교에 보내고 훈련을 시켜가지고 그 머슴을 자기 교회 담임 목사로 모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조-, 어, 장로로 그 목사님, 머슴이었던, 어, 그 목사님을 끝까지 섬기게 되어졌습니다. 그 아, 자손이, 어, 조영수라고 하는 장로님이 되어졌고, 이분도, 어, 이자익 목사님을, 어, 자기의 어, 담임 목사님으로 계속해서 섬겼고, 이분의 손자가 바로 조세영이라고 하는, 어, 국회의원이 있었죠. 십 대하고 십삼 대, 십오 대에 걸쳐서 조세영, 어, 그 국회의원으로 섬겼던 이런 분이 있었습니다. 어, 이 하나님 앞에서, 어, 자기의 머슴이었던 사람이지만 그 사람을 종으로 섬기고 끊임없이 밑에서 종으로 지내는 가운데 연단된 그 증명된 prove된 캐릭터를 가져주니까 하나님께서 그 집안과 자손을 축복해주는 과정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서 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기억되어지는 일꾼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전심을 다해서 또 죽도록 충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또, 어, 섬길 때마다 지도자가 되려고 하지 말고 섬기면서 낮은 종의 모습으로 있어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마다 정말 죽도록 충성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종이 되어져서 겸손한 마음으로 섬겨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일꾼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이 에바브로 디도와 디모데의 신앙처럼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억되어지고 인정되어지는 일꾼으로 쓰임받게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우리가 지도자가 되어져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 다음 세대가 자라게 되고 우리의 모습을 보고 다음 사람이 헌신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도 남을 섬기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섬기는 우리의 마음들이 다 있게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리더가 되고 지도자가 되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다른 사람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인정받기 위해서나 다른 목적으로 하나님의 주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전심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오히려 우리가 종을 섬길 수 있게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오직 순수한 마음으로 다른 목적 없이 복음을 위해서만 섬기는 주의 일꾼이 우리가 다 될 수 있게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이여 주님 어렵고 힘든 길을 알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종된 모습으로 늘 섬겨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두가 지도자는 되기를 원하지만 섬기는 종이 되기를 하나님 우리가 원치 아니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다 주의 종이 되어서 섬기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종으로 늘 섬겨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의 종으로 섬기는 일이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할 때도 있지만 아버지 이런 과정들을 다 지나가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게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여호와 아버지 새벽에 와서 이렇게 섬기는 주의 아름다운 종들과 섬김 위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그들의 삶에 복됨이 있어질 수 있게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계속 기도하시면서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부흥